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천에서 보기 힘든 2억 중반대, 그 중에서도 2억대 테라스 매물입니다. 구조는 방 3개, 욕실 1개의 구조이며 다용도실이 2개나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개별 테라스가 있는 집이에요. 대형 평수의 집은 아니지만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3인 가구가 거주를 하기에도 충분한데요. 부천에서 2억대 테라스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눈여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심지어 테라스가 없는 타입은 분양가가 2억 초반대로 책정되어 있고요. 테라스도 면적이 상당히 괜찮아서 나만의 공간으로 꾸밀 수도 있어요. 부천 최저가 신축 빌라인 만큼 가격에 민감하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집이고요. 입주금에 대한 부담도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하셔서 매물번호 1233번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남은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